<laughs>
수호야, 이거 뭔지 알아? 폭포야. 누가 만들어줬어?
엄마가 없어요 주세요.
응?
내 맘마 없어요 주세요, 이모.
아, 진이 맘마가 없어? 수호가 봤어? 진이 맘마 없는 거?
거기도 통게 주세요.
이모부가 폭포를 만들어주셨네, 그치?
벚나무 폭포네, 벚나무 폭포. <laughs> 응? 벚나무 폭포다, 이게.
또 들어가 볼래?
응.
들어가진 않아요?
어,
물이 너무 차가워, 그치?
시원해서 좋네, 시원해.
아빠 어디 갔어요?
화장실. 아빠 화장실? <laughs> 어디 간지 몰라. <laughs>
누가 들어가는 거야?
할머니 빨래 놀러 가는 거야.
그것은
수호는 어디 가?
부모님, 진이 맘마 주고 올게.
수호가 진이 맘마를 줄 거야. 저기 현숙이 이모한테 물어봐. 진이 맘마 줘도 되나?
맘마 주고 갈게. 맞는 거야. 치마 왔는데
응, 진이야, 수호가 청소할 건데 왜 그러니? 아니, 잔디밭 청소해, 수호야, 잔디밭. 다 했어?
이게 진이 맘마주야. 이게 진이 맘마,
여기가 진이 맘마가 들어있어, 여기에? 언제 봤어, 수호 너? 헉, 그러네, 여기 진이 맘마가 들어있네, 진짜?
이게 진이 맘마 줄 거야.
진이 맘마가 있나 없나 수호가 가서 봐봐. 확인해봐, 진이 밥그릇 봐봐.
밥그릇에 맘마가 있나 없나?
웃네.
없어?
웃네.
진이야, 맘마 다 먹었니? 있네, 수호야. 진이 맘마 그릇에 있는데 저 안에? 맘마가 남아있는데?
그냥 맘마 먹어.
그래, 맘마 먹으래, 진이야.
그냥
진이야, 맘마 먹어라도. <laughs>
왜 이렇게 더
아니야, 아니야, 수호야, 안녕, 그러는 거야.
괜찮아, 괜찮아.
아, 진이야, 왜 그래? 진이야, 왜 그래? 짖지 마, 왜 짖어? 애기가 울잖아. 짖지 마. 진이, 너 왜 짖니?
뭐야?
울지 마, 수호야.
걔한테 물 주게 물 뿌릴래? 물 갖다 줄까?
응, 응.
이놈 새끼 왜 씻었어, 이만 새끼. 물 저기 있어, 달아야?
여기서 물 받으면 돼요.
여기서 받아도 되지? 왜 깨깨깨깨?
진이, 여기 물도 잔뜩 있는데?
아니, 걔한테 걔한테 줘, 지가.
내가 먹을 거야.
진이한테 물 줄 거야?
걔한테 물 줘. 짖지 말아라, 그러고. 개야, 짖지 말어. 너 시원하게 물 줄게. 짖지 말어. 나 무서워. 그래.
사람이 이렇게 지
야, 물 줄게. 짖지 말어라. 소 무섭다. 야, 물 먹어. 물 먹어. 야, 물 먹어. 안 먹을래? 물 안 먹어? 야, 물 먹어. 이리 와.
내가 먹을 거야. 먹어 먹어.
물 줄 거야. 야, 먹어. 멍멍아, 이리 와. 소가 물 주잖아.
진이 목이 안 마른가 본데, 수호야?
야, 물 먹어. 어디로 줄 데가 없는데?
저기 물통에 물이 있다니까?
음, 이쪽이 아니대요.
물통에 불 거야? 너무 많이 받았어.
어떻게 할 거야, 수호야?
어떻게 하냐? 물,
태국인이 먹어라.
진이는 물그릇에 물이 있어가지고 줘봐, 수호야.
물이 있어서 안 먹는데?
줘봐. 엄마 줘봐. 진이 시원하게 부어줄까?
응, 부어줘. 몸에다 부어줘. 시원하게.
진이야. 아이, 시원해. 아이, 시원해. 아이, 시원해. 도망가는데?
피하려고 도망가지?
응. 진이 물 싫은가 봐, 수호야. 물 싫은가 봐.
멍멍해가지고 또 울었어. 그래서 내가 물 먹고 짖지 말어.
아이,
나 무서워. <laughs> 그래라 그랬더니 그랬는데 저기 도망가잖아.
응. 진이야, 애기한텐 짖는 거 아니지. 수호는 애기인데. 그지, 수호야?
좀 형한테.
형아대.
형아야? 애기 아니고?
홍하대.
응?